안녕하세요. 꿈지기반 친구들, 꿈지기반 선생님 신성대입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들이 인천 e학습터라는 그런 인터넷 교육 프로그램을 어떻게 쓰는 건지 이제 안내하려고 만들었어요. 지금은 4학년이지만 이거 5학년 돼서도 6학년 돼서도 그리고 중학교 올라가서도 이렇게 특히 복습으로 보기에 아주 딱 좋은 그런 영상 컨텐츠들이 많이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이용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소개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크롬 보이죠? 크롬 아이콘. 보통 인천 e학습터는 카카오톡에 주소를 올려놔서 거기 누르면은 카카오톡을 통해서 들어가질 것이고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런 앱을 통해서 들어가면은 가끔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가장 확실한 건 인터넷을 위한 전용 프로그램, 크롬이나 인터넷 앱을 통해서 들어가는 게 최고입니다. 여러분들이 안드로이드 폰 쓰고 있다면 다 깔려 있을 거니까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 보면 저는 네이버가 깔려 있고 여러분들도 아마 네이버가 처음으로 열린 사람들이 많을 텐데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검색을 하려고 들어갔어요. 눌러보면 우선 e학습터라고 검색을 하시는 겁니다. E 쓰고 학습터. 이쯤만 해도 벌써 자동 완성이 되는데 뭐 아무래도 상관없겠죠. 들어가 보면 여기 첫 화면에 나오죠. 이걸 들어가 보면은 이런 화면이 나와요. 그런데 매번 이렇게 들어가기 번거로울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화면을 즐겨찾기 해놓으면은 훨씬 들어가기 쉬울 것 같아요. 즐겨찾기 하는 법 다시 보여드릴게요. 화면에 오른쪽 위를 누르면은 여기 별 모양 보이십니까? 이걸 누르면은 이미 여기 북마크 됐다고 뜨죠. 그러면 나중에 이걸 어떻게 들어가느냐? 여기 들어가서 북마크 버튼을 누르면은 아래쪽에 e학습터라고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만약 이게 안 나온다? 그러면 여기 모바일 북마크 여기를 들어가면 e학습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럼 네이버로 우선 먼저 간 다음에 이번엔 검색 안 하고 한 번에 들어가 볼게요. 이거 누르고 여기 북마크 보이죠? 북마크 누르고 e학습터 들어가면은 이렇게 한 번에 들어가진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이제 편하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짠! 여기 벌써 아이디랑 비번을 쳐놨죠? 그렇죠. 화면을 잠깐 끄고요. 선생님이 아이디랑 비번을 입력한 겁니다. 참고로 이 아이디는 선생님 아이디가 아니라 서영이, 우리 반 1번 서영이 아이디랑 비번을 입력한 거예요.
왜 내 거 안 하고 서영이 거 했냐면 학생 걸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그런데 여기 아래쪽에 아이디 및 접속 정보 기억하기라는 화면 보이시죠? 이거를 이렇게 누르면은 다음에는 로그인할 때 다시 이렇게 막 치지 않아도 되고 한 번에 이게 다 쳐져요. 그리고 로그인이 바로 되는 거예요. 로그인 화면만 들어가도. 그런데 지금은 이걸 누르지 않을게요. 왜 안 누를까요? 이거는 제 아이디랑 제 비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이디랑 비번을 치고 나서 이거를 누르고 로그인하시면 다음에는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안 누르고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뭐야, 아까 화면이 또 나왔죠? 하지만 다른 게 있어요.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이서영 학생이라고 이미 여기 로그인이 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나의 학급을 눌러보시면 여러분들이 수강 가능 학급, 여기를 누르면은 여러분들이 지금은 제가 만들었지만 내년엔 다른 담임 선생님이 또 만들고 6학년 때 또 다른 담임 선생님이 또 여기를 만들겠죠. 여러 가지 수강 학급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꼭 우리 학교 선생님이 아니더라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게 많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선생님도 여기 하나 지금 신성대라고 만들어 놨다는 걸 알 수가 있죠. 하지만 이건 안 들어가도 됩니다. 이건 연습용으로 한번 만들어 본 거였어요. 왜 안 들어가도 되느냐? 왜 수강 신청 안 해도 되느냐? 여러분들은 이미 제가 벌써 수강 신청을 해놨기 때문입니다. 자, 뒤로 돌아가 보면은 다시 이걸 누르고 나의 학급, 나의 수강 학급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벌써 방학과정, 북부, 부개조, 신성대 어쩌고라고 여러분들이 수강학급이 벌써 있죠? 평소에는 이게 없어요. 아까처럼 수강 신청을 하고 만약에 자동 수강으로 해놨으면 그냥 되는 거고, 혹시라도 선생님이 허락해야지만 들어갈 수 있는 방이면은 선생님이 허락을 해야지만 들어갈 수가 있죠. 하지만 지금은 여러분들은 벌써 선생님이 들어가게 해놨고 허락도 이미 해놨기 때문에 이 화면이 뜨는 겁니다. 지금 얼마나 많은 친구들이 강의를 봤나? 빵% 아무도 안 봤어. 왜냐? 방금 만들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이걸 볼수록 이젠 전체적으로 얼마나 수업을 들었는지 여기서 표시가 되고 아래쪽에는 내가 얼마나 봤는지를 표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학급 입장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 뭐 여러 가지를 소개해 놨어요. 여러분들이 여기에 클래스, 요 수업을 마무리하는 조건이에요. 70% 이상 봐야 되고 선생님이 여기서 간단한 시험을 낼 건데 70점 이상 받아야만 통과가 된다. 이런 뜻이고, 학습 기간은 언제까지? 2019년 2월 28일까지, 5학년 되기 전까지로 만들어 놨습니다. 사실 이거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죠. 평소에는 넉넉하게 잡아 놓을 테니까요. 아래쪽이 중요해요.
우리 학급 강좌라고 있죠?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만들어 놓은 그런 수업의 종류를 볼 수가 있는 게 요 아래쪽에 있어요. 선생님은 여기 2학기 사회 다시 보기, 2학기 국어 다시 보기, 2학기 수학 다시 보기 이렇게 3개의 강좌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럼 난 사회를 좀 보고 싶다. 주제 보기를 누르시는 거죠. 그럼 선생님이 여기 이렇게 이거 하나하나가 주제인 겁니다. 그때 우리 도시와 촌락 이런 얘기를 좀 했었고, 그리고 경제단원, 선택의 문제, 희소성 얘기 배웠었죠? 이게 다 동영상으로 짧게 짧게 다시 한번 복습할 수 있게 소개하는 영상이에요. 그리고 도시와 농촌이 교류한다. 이걸 우리가 이제 계약하거나 살 건데 미리 영상으로 공부하고 오면 이해가 더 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넣어놓았습니다. 경제 교류는 왜 필요한가? 이거 사실 수업에서 이미 다뤘었고, 이거 아직 우리 전혀 공부하지 않은 거예요. 우리 계약하고 나서 할 건데 미리 보고 오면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기 2페이지 보이죠? 2페이지를 누르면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그럼 요런 게 다 뭐냐? 이게 동영상 강좌들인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 제가 눌러볼까요? 1페이지로 돌아가서 도시의 문제점, 이거 우리 배웠죠? 우리 그때 북의 문제 해결 프로젝트 그런 거 하면서 다루었던 부분입니다. 동네 히어로 프로젝트 하면서 여기 삼각형 모양 보이죠? 이걸 누르면은 영상이 딱 나오게 생겼죠? 이거 누르면 이렇게 동영상 수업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크게 보고 싶다? 그러면 화면 돌리기 하고 돌아가지 않을까?
도시의 삶은 좋은 점도 많이 있지만 환경 문제, 주택 문제, 교통 문제와 같이 다양한 문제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짜잔! 보이시죠? 자, 이렇게 크게 볼 수도 있어요.
각각의 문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환경 문제는 대표적으로 대기오염, 수질오염, 토양오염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영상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중에서 대기오염은 뉴스에 자주 나올 만큼 문제가 많습니다. 황사를 비롯한 미세먼지는 우리 생활 전체
그래서 이렇게 볼수록 여러분들이 벌써 진도율이 올라갔죠? 지금 영상의 4분의 1 정도를 보니까 24% 봤다고 올라간 거예요. 끝까지 다 벌써 공부하면은 여기 100%가 차는 거죠. 보다가 궁금한 게 있다. 그럼 여기 질문하기 버튼을 눌러서 선생님 뭐 이러이러한 게 궁금해요. 제목, 내용, 뭐뭐뭐가 궁금해요. 이렇게 쓰면은 신성대 여기 선생님한테 그 질문이 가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은 그걸 보면서 답을 해줄 수가 있겠죠. 자, 여길 다시 나가면은 지금 사회 쪽이 모여 있죠? 다시 나의 학급, 나의 수강학급으로 들어가면은 또 사회 말고도 국어와 수학 쪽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1.3% 조금 올라갔죠? 아까 영상 잠깐 틀어서 그래요. 서영이는 아마 들어가 보면 빵 퍼센트가 아니라 1.3%로 조금 올라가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e학습터, 여기 인천이라고 붙어 있지만 그건 아까 우리가 인천이라고 로그인을 해서 그렇고 사실 전국의 학생들이 다 볼 수 있게 이런 동영상 강의들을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지금 보니까 중학교 3학년 것까지 다 들어있더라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학년에 어울리는 것만 봐야 되느냐? 아닙니다. 선생님과 이야기를 해서 더 높은 학년 걸 보고 싶다 그러면은 선생님이 그 학년의 방을 만들면 또 볼 수가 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예 그냥 나가서 나의 학급 말고요, 자율학습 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학습자료 검색이라고 있죠? 이걸 누르시면은 초등학교 뭐 5학년 것도 볼 수 있네. 5학년 1, 2학기 이런 식으로 눌러서 이것저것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학습터 제가 보니까 뭐 학원을 다 대체할 수 있다, 이거면 끝난다, 사실 그건 모르겠어요. 하지만 최소한 학교에서 배우는 내용 정도를 복습하고 다시 한번 익히는 데는 최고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들이 가끔 거꾸로 수업이라고 이런 영상을 미리 보고 온 다음에 수업 시간엔 조금 더 어려운 수업을 하는 그런 식의 수업을 만들 때도 있거든요. 그거를 플립 러닝, 거꾸로 수업이라고 해요. 그럴 때 쓸 수 있는 동영상들도 잔뜩 있어서 여러분들 공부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 인천 e학습터 꼭 이용해 보시고요. 어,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laughs> 아무 안 눌러도 되는데 제가 뭐 전 유튜브로 뭐 돈을 벌고 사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앞으로 선생님이 만드는 영상을 이렇게 바로 알림으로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